안녕! 또다시 월요일이 찾아왔어요. 근데 진짜 좋은 소식은 화요일까지만 나가면 오월 오일 어린이날 쉰다는 거. 그리고 아침에 기분 좋게 네일을 하고 왔거든요. 너무 귀엽게 잘 됐어, 그쵸? 오늘도 아웃핏을 소개하고 가자면은 위에는 그냥 간단하게 라룸에서 산 셔츠 입었고요. 바지는 블랙업에서 산 슬랙스 입었습니다. 이거를 멜까? 이거를 멜까? 아, 뭐가 낫지? 아, 가방은 에이피씨로 매겠습니다. It's not about he can't follow our lesson. It's about
Doesn't listen.
<laughs> I knew it would happen.
어, 바보들 누구야?
Guys, we're gonna do the unit test, right? If you get the perfect score at unit test, I'll give you chocolate.
Wow! Teacher, give me sticker.
Oh, okay. twenty-five to twenty-six, page thirty-four to thirty-five. Guys, how many minutes do you need? ten?
ten.
Okay. Raise your hand if you got the perfect score. <gasps> Perfect score? Only one student?
Yes.
If you do something every day, you can put always. What do you do every day?
Every day.
Every day.
울음.
어,
Homework.
어, 나의 동생은
똥을 안 싸.
아, 그래. 나의 동생은 거의 똥을 싸지 않아. How can you make a sentence?
My, my brother, brother, 아, my brother.
My brother, 거의 똥을 싸지 않는다.
My rarely, Outside.
brother Rarely. Rarely.
Outside poo.
Poop.
Outside poo.
Poop. S 붙여줘야지. 안녕.
제가 지금 생리 때문에 또 몸이 너무 안 좋아요. 진짜. 언제 생리가 끝날까요? 최대한 편하게 입었고요. 오늘 비가 와서 조금 추운 것 같아서 후드 걸쳐주고 밑에는 롱치마. 자, 우리 오늘만 화이팅하면 된다고요? 내일 오월 오일이에요. 우리 학생들보다 내가 더 신났어. 가보겠습니다. Can anyone explain the rules about this game to Wilson?
English?
Uh, in English, please.
No.
Yes, Jelly, can you explain? 그리고 나머지 사람은 그 단어에 대해서 영어로 설명해줘야 돼.
Yes.
스펠링.
스펠링?
어, 스펠링까지 맞춰야 돼. Do you understand? Yes.
Face, face, cold, cold. Cold. S face. 어. C. Toilet, toilet, go. I see my face.
오!
어, 나 is, 어, is, 어, anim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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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ng animal, king animal, it's, it's animal,
오! King of animal.
정글킹.
it's animal,
정글킹.
One, two, three, four, five. Show me the answer.
I don't know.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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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Test, test right, test right, test right, test right. You don't like this. 어, eraser.
Erase
I think she knows the word. 단어 아는 것 같아. 어.
I don't see that.
안녕. 어린이날이에요, 여러분. 자, 드디어 그래서 쉬는 날이고 오늘은 다른 일정 없고 집에서 푹 쉬고 그리고 어버이날이 다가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초등학생 친구들이 뭔가 어버이날 이벤트로 영어로 뭔가 할 수 있는 게 없을까 집에서 커피를 마시면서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커피를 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뜨끈뜨끈해 아직. 음! 맛있어. 와플 기계만 있으면 만들 수 있어.
다른 데 와플 저거면 조금 뻣뻣하잖아.
와플이 아니라 크로플이라는 거야.
음, 음, 틀린 거야?
응. 다른 거.
<laughs>
<laughs> 틀린 게 아니라 다른 거.
엄마는 그게 조금 배려했나 봐.
몇 번을 말해줘야 고칠 거야.
안 고쳐져.
다른 차이점은 알겠어? 틀린 거는 틀린 거야.
응.
방법이 잘못됐다. 다른 거는 다른 거.
저게 선생이 되더니.
<laughs> 여러분, 현실 복귀예요. 어린이날이 지나고 다시 출근이 찾아왔습니다. 하하하하. 오늘 게다가 조금 빨리 움직인 게 제가 정비소를 들려야 되거든요. 제 차가 상태가 지금 조금 안 좋은 것 같아가지고 정비소 들려서 엔진 오일이나 미션 그런 거 조금 체크해봐야 될 것 같아서 지금 한 시간 정도 일찍 움직인 상태고, 이만 저는 또 열심히 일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그래도 금요일날 일찍 끝내주신다 그랬거든요. 원래는 아홉 시 퇴근인데 일곱 시 퇴근 시켜주신다고 하니까 그거 믿고 또 이번 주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섯 시 오십 분 그, 거기 하나 비.
그러다 보니까 마지막 돼서 이제 집중력이 살짝 딸렸나 봐요. 그리고 시간에 살짝 쫓겼었거든요. 다른 애들보다. 그 친구들은 아예 이번 시험에서도 다섯 개 정도 틀리고 막 그랬거든요. 다 했어?
네.
삼 분 남았어. 커트라인 스무 개.
아,
아니다, 열다섯 개. 총 몇 단어지?
어,
백사십사.
백사십사. 어.
백사십사 맞나?
백사십사에서 열다섯 개 이상 틀리신 분들 나와 다음 주 금요일에
한 번 더 할 거요? 아, 한, 한 개, 한 개 틀린 거 아쉬우니까. 어, 제가.
킹받아?
네.
자, 첫 번째 문장. 서로 눈을 피하고 계시군요. 카이리.
제일 조용히 있었어. 뭔가.
아, 제일 길어.
아, 이름. 어, 이름 잘 말해줘.
아니, 왜 이렇게 길어요?
Always working on Thursday, he could be found writing many further.
해석.
음, 음, 어, German.
음. 젊은 누구예요? Working on 작업하는 거 얘기하는 거지?
아, 그의 음악을 작업하지 않았을 때,
아, 집중 안 한다. 얘 단어 시험 때문에 킹 받아가지고 다.
아이, 설마. 제가 설마요?
<laughs> Hold position 뭐라고?
어, 뭘.
직책을 맡다.
맞다.
아, 네.
커피 칸타타는 perhaps 뭐야? Perhaps, perhaps, guys.
초성, 초성, 초성을.
음, 초성 게임.
아마도,
오, 좋아.
어, 이응이었구나. 이응이었구나. 그럼 미응이응 미응이요?
이제는 내 글씨를 탓하네.
<laughs> 아니, 아니.
어, 일 분 남았어, 얘들아. 오늘 여기까지.
예.
아.
금요일, 금요일. 자, 준비는 다 끝났고 지금 이제 출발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 원래는 조금 일찍 일어나가지고 어버이날 꽃도 사가려고 그랬는데 늦었어요. 오늘 입은 거 소개해드리자면 위에는 어디서 산지 모르는 집에 굴러다니는 요 버버리힐즈 <laughs> 맨투맨을 입었고요. 디키즈 워커 팬츠 입었고 이건 호주에서 샀어요. 어제 만두 한 몇 조각 먹은 거야? 하나, 둘, 셋, 넷. 만두 열 피스를 먹고 잤더니 얼굴이 말이 아니에요. 진짜 너무 부었어. 자, 일단 어찌됐든 저는 출근하러 가보겠습니다. 오늘 일곱 시까지만 하면 돼요. 아, 너무 행복해 진짜. I have one, two, three, four, five, six red paper. So who wants red paper? So you need to cut the green paper as well.
아.
We're gonna write down English letters to your parents, okay?
I don't know English.
You can do it! Anyone needs help?
이렇게.
도움 필요하신 분? Have you done?
네.
끝났어요?
네.
Can I move on?
네.
Not yet.
스티커 어딨어? 아니, 스티커를 뭐.
이게 꽃다발로 필요하신 거면 한 여덟 시 한 이십 분 이후?
와, 진짜 맛있겠다. 역시 엽떡은 오리지널이야. 아.
이번엔 모두를 놀라게 한 이름이 곧 브랜드, 존재만으로 글로벌 패션계를 지드래곤 씨가 이 위에 오릅니다.
음.
지드래곤 씨까지 공개된 가운데
오늘 친구를 만나야 돼가지고 그래서 친구 만나기 전에 언박싱하고 안에 있는 걸로 살짝 입고 나가고 싶어가지고 신발 시켰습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헉, 오늘 신고 나가야겠다. 아주 딱 좋아. 그리고 하나 더 시킨 거는 나시예요. 타라! 이런 느낌. 제가 발볼이 넓어서 꽉 끼네요.
좋았어. 자, 준비를 마쳤고 오늘 그리고 어버이날이거든요. 그래서 어제 꽃 사놨던 거 엄마한테 꽃 전달하고 그리고 잠실 쪽으로 갈 예정입니다. 안에는 니어웨어에서 저번에 샀던 니트 입었고요. 그리고 오늘 아침에 언박싱했던 요 끈나시. 이게 너무 잘 비치는 소질이어서 뭔가 안에 브라를 입기 살짝 그래요. 그리고 그 위에는 아직은 추우니까 또 자켓 아직 입고 헬로우 프렌치였나? 저번에 하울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거거든요. 바지 이거 입고 신발을 오늘 아침에 언박싱한 걸 신었어요, 지금. 이렇게 입어줬고 저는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세상에. 어머, 행복해라. 이-
돈 다 이런 데 쓰는 거야, 내가.
응, 고마워요.
다운타우너.
안 쓸어. 맛있지? 나 진짜 여기 갈릭 버터가 진짜. 햄버거를 왜? 안에가 진짜 이뻐.
나. 응.
스웨덴 스웰라떼 하나랑요. 아메리카노. 어, 바람이.
어. 어.
막 달지도 않고.
유명해.
근데 알고 산 거 아니야? 몰랐지.
오.
문자 메시지 받으시면 링크 클릭해 주시고
근데 이런 <laughs> 어, 김서려.
뭐를 위한 영상이야?
너도 한번 껴봐.
아.
<laughs> 나도 여기 있잖아. 음.
아, 너 딱이네.